안녕하세요. 오늘은 내 아이에게 가르쳐주고 싶은 19가지 과일을 영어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배우신 표현들을요, 일상생활에서 아이한테 과일 주실 때 사용하시면 아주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첫 번째는요, 바로 사과입니다. 사과는 apple, apple, apple. 그죠? 너무 쉽죠? 사과는 apple 입니다. 자, 그 다음으로 두 번째 과일은요, 아이들이 좋아하는 바나나죠. 하지만 바나나를 영어로 바나나라고 하진 않죠. 바로 banana, banana, banana 라고 발음하시면 됩니다. banana. 자, 세 번째는요, grape입니다. 바로 포도죠. 포도는 grape, grape. 친숙한 단어라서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아요. grape였고요. 자, 네 번째는요, 바로 딸기입니다. 아이들이 딸기 엄청 좋아하죠. 이 딸기는요, 영어로 strawberry. 그렇죠? strawberry. 한 번 더, strawberry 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과일은 바로 배입니다. 배는요, P-E-A-R, pear, pear, pear 입니다. 자, 여섯 번째로 알아볼 과일은 감인데요. 요즘 가을철이라서 감을 많이 보실 수 있을 텐데요. 이 감은 persimmon, persimmon. 조금 어려우실 수 있는데요. persimmon, persimmon 이라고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좀 익숙하지 않은 과일이죠. 용과입니다. 이 용과는요, dragon fruit, dragon fruit 라고 합니다. dragon fruit. 그 다음 과일은 여덟 번째로는요, avocado. 그렇죠? 저희가 흔히 말하는 그 아보카도가 영어예요. 그래서 avocado, avocado, avocado. 네, 잘 알고 계실 거예요. 자, 그 다음 과일은 아홉 번째는요, pineapple. 그렇죠? 저희가 그냥 이렇게 말하는 파인애플, 파인애플을 pineapple, pineapple. Give me some pineapple. I will give you some pineapple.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열 번째로는요, 이 과일은 자몽이죠? 자몽은 grapefruit, grapefruit 라고 합니다. 자몽은 한 번 더 grapefruit.
자, 11번째. 네, 우리에게 너무나도 익숙한 이 토마토. 토마토는 영어로도 토마토가 아니라 tomato, tomato, tomato 라고 합니다. 자, 12번째는요. 이거는 감인데 홍시예요. 그래서 잘 익은 감이라고 해서요. 잘 익은 게 ripe예요. R-I-P-E, ripe 하면 익은이란 뜻이거든요. 그래서 익은 감이라고 해서 ripe persimmon, ripe persimmon 이라고 합니다. 자, 그 다음 과일은 지금 스펠링은 R-A-S-P-B-E-R-R-Y라고 해서 raspberry일 것 같지만 요거 아시다시피 raspberry입니다. Raspberry. 자, 그리고 이제 우리 많이 먹는 귤이에요. 제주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귤. 귤은요, mandarin, mandarin. 한 번 더 mandarin이라고 합니다. 자, 그 다음 과일은 바로 복숭아인데요. 복숭아는 peach, peach, peach 라고 합니다. 다시 한번 peach 라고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16번째 과일은요. 아주 달콤한 sweet한 과일이죠. Melon입니다. Melon. 네, M-E-L-O-N, melon, melon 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17번째는요. 우리 아이들 너무 좋아하는 수박이에요. 이 수박은 watermelon, watermelon, watermelon. 다시 한번 watermelon 이라고 합니다. 자, 그 다음 이 18번째 과일은요. 조금 익숙하지 않은 무화과예요. 무화과는 fig라고 합니다. F-I-G 이고요. Fig. 한 번 더 fig 입니다. 그 다음에 오늘의 last fruit. 자, 마지막 과일은요. 요거 보시면 석류예요. 석류 조금 어려우실 수 있는데요. Pomegranate 라고 합니다. 한 번 더 pomegranate. 한 번 더 pomegranate.